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한병규입니다. 저는 여기 계시는 우리 문기혁 선생님하고 같이 강남구 신사동에서 전립선 비대증 진료와 수술 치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있잖아요. 근검절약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미덕이죠. 적정한 품질의 물건을 적절한 가격을 주고 사서 오래 아껴가면서 잘 쓰는 것이 오히려 절약하는 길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너무 싸면 품질이 안 좋은 경우가 일반적으로 많이 있죠. 저도 그런 경우를 많이 겪어봤는데요. 과연 의료에서도 싼 게 비지떡일까? 그런 이야기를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의료 제도에서 싼 것이라고 하면 의료보험이 적용되는 진료겠죠. 반대로 비싼 것은 대체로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비급여 진료일 거예요. 실손보험에 가입하신 분이라면 비급여 진료비도 어느 정도 보장을 받을 수 있겠지만 비급여 치료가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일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저렴한 급여 진료와 값이 비싼 비급여 진료 사이에서 혼란스러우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이런 홀렙이나 전립선 절제술이 안 좋은 치료 방법일까요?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진료, 치료법들은 안정성과 효과가 입증이 돼서 많은 국민들이 혜택을 보실 수 있도록 국가에서 효용과 안전성을 담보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한 의료 행위만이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새로 나온 치료법들은 대부분 비급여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 이유가 검증이 필요하고 효과 안전성을 좀 확인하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치료와 비급여 진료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진료는 본인 부담금이 좀 저렴하고 비급여 진료는 전부 다 전액 본인 부담하셔야 되기 때문에 다소 비싼 진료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비뇨기과에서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 중에 홀렙 수술과 전립선 절제술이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진료이고 아쿠아블레이션, 리줌, 유로리프트, 아이틴드 같은 것들이 비급여 수술이 되겠습니다. 안과에서 백내장 수술할 때 한 곳에만 초점을 맞추는 단초점 렌즈를 삽입하는 백내장 수술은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만 근거리, 원거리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시력교정 백내장 수술은 알고 계시듯이 비급여 진료가 되겠죠. 그리고 온 국민들이 흔하게 겪을 수 있는 질환에 사용되는 전문 의약품 대부분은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항암 치료제나 희귀질환에 사용되는 면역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값이 비싼 비급여 치료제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런 차이점이 있고, 각각의 장단점을 살펴보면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진료는 국가에서 효과와 안전성을 확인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본인 부담금이 좀 낮다라는 게 장점일 거예요. 비급여 진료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비교적 최신의 의료기술이고 개개인별 맞춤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겠죠. 건강보험 진료의 가장 큰 단점은 아무래도 효과 안전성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신 기술 적용이 좀 늦어요. 심사평가원에서 모든 진료를 다 심사를 합니다. 이게 장점일 수도 있겠지만 의료가 발전하는 속도를 그 심사평가 기준이 따라오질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치료 트렌드, 최근에 진보된 치료를 이 심사 기준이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단점, 안타까움도 사실은 있어요. 그래서 의사 입장에서 모든 진료를 심사평가원의 심사를 받아야 하는 것은 약간 단점이라고 느껴지기는 합니다. 비급여 진료의 가장 큰 단점은 일단 비용이 비싸다는 게 느껴지시겠지만 일부에서는 효과와 안전성에 대한 근거가 좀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아직까지 검증 단계에 있는 그런 치료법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게 좀 단점이겠죠. 그래서 이러한 급여 진료와 비급여 진료의 차이점을 좀 이해하시고 어느 게 더 좋고 어느 게 나쁘고, 이게 비용이 싸고 건강보험 적용이 되니까 좀 나쁜 것 같고 최신에 나온 게 또 좋고 그런 게 아니라 각각의 특성을 좀 이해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뭐 유튜브 컨텐츠나 일부 마케팅을 하는 병원에서 최신의 비급여 진료로만 너무 몰아가는 컨텐츠나 광고들을 좀 보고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어요. 현재 환자분이 어떤 상황이고 어떤 치료가 좋을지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너무 한쪽만으로 몰아가고 겁을 주는 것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셨던 분이 있는데 한 몇 년 동안 집 근처 종합병원에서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하시다가 갑자기 요폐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당장 소변이 안 나오니까 너무 힘드신 거죠. 광고를 보고 병원에 갔었는데 Aquablation 아니면 매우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Aquablation 하던지 아니면 대학병원에 가야 한다고 말씀을 들으셔서 환자분께서 너무 걱정이 크셨던 거예요. 어떻게 찾다 찾다 저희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하셨는데 위험한 상황은 아니고 저희 병원에서 홀렙 수술 잘 하셨어요. 진짜로 크기는 했어요. 그렇지만 크기가 크다고 무조건 위험한 건 아닙니다. 저희 병원에서 홀렙 수술 똑같이 잘 끝났고 여기 초음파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잘 끝났고 다음날 소변줄 빼고 퇴원하셨어요. 소변줄 빼고 좀 기다렸다 소변 잘 보셨는데 소변도 전혀 새지도 않았고 다른 분들보다 출혈도 없었어요. 기분 좋게 퇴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잘했다라는 게 아니라 균형감을 갖고 진료를 하고 환자분들도 그 정보를 좀 취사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항상 홀렙이 제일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긴 하지만 그거는 의학적인 근거와 검증이 끝났고 저만의 얘기가 아니라 교과서에 나오는 모든 논문들에 나오는 그런 얘기고요. 저도 환자들 진료하면서 균형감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급여 진료라고 다 뒤떨어지고 나쁜 거 아니고 비급여 진료라고 다 비싸고 비급여 진료만 권하는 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각각의 치료의 본질은 무엇이고 내 상태가 지금 어떻고 이 치료 방법의 본질은 무엇인지 정보를 잘 취사 선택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한 가지 치료 방법만 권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랑 문기혁 선생님도 항상 그 점 생각하고 진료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